지금의 메타인 페이스북이 인스타그램을 일조 원으로 매수할 당시 인스타그램 직원 수는 열세 명이었습니다. 같은 시기 사진산업의 제왕이었던 코닥은 십사만 명의 직원을 두고 파산했죠. 캐나다의 온라인 dating 앱인 플렌티 오브 피쉬의 창업자 마르쿠스 프린드는 회사를 육천억 원에 매각하기 전까지 직원 없이 혼자서 모든 일을 처리했죠. 당시 연순수익으로 백억 원 이상을 기록하고 있었다고 합니다. 열세 명의 직원으로 일조 원에 팔린 인스타그램, 혼자서 육천억 원의 가치의 기업을 세우고 운영하던 플렌티 오브 피쉬. 이런 극단적인 사례가 가능한 이유가 무엇일까요? 최대한 모든 업무를 극단적으로 자동화했기에 가능한 일이었습니다. 당시에는 물론 직접 코드를 작성해서 이런 자동화 시스템을 구축해야 했기에 시스템 구축에 오랜 시간과 노력이 들었을 겁니다. 하지만 이젠 정말 아무나 이런 시스템을 구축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바로 에이아이 덕분이죠. 우리 건축계에도 이런 일이 정말 가능하게 될까요? 건축계 종사자들은 하나같이 입을 모아 이렇게 이야기할 겁니다. 건축은 달라. 프로세스가 얼마나 복잡한데 지역마다 법규도 달라서 힘들걸? 현장 상황이 매번 달라서 어려워. 과연 그럴까요? 아이티 업계에서 일어난 이 초고효율의 혁명이 이제는 물리적인 공간을 다루는 건축 시장으로 넘어오고 있습니다. 직원 백여 명분의 일을 혼자서 처리하는 건축가, 오직 에이아이 에이전트만을 거느리고 초고층 빌딩을 설계하는 일 인 유니콘 건축사 사무소. 이것이 가능하려면 어떤 기술이 그리고 어떻게 더 발전되어야 할까요? 저는 앞으로 딱 세 가지 기술만 더 채워지면 된다고 생각합니다. 지금 우리가 쓰는 미드저니나 스테이블 디퓨전 정말 훌륭합니다. 하지만 치명적인 약점이 있습니다. 결과물이 아직은 이미지라는 점입니다. 아무리 멋진 투시도를 뽑아도 그 안에는 철근 배근 정보나 단열재 두께 같은 시공 데이터가 없습니다. 일 인 유니콘이 가능하려면 첫 번째로 image to BIM 기술이 완벽해져야 합니다. 내가 프롬프트로 유기적인 곡선의 미술관을 입력하면 에이아이는 껍데기 그림만 그려주는 게 아니라 그 즉시 기둥, 슬래브, 벽체가 구분된 삼 차원 BIM 데이터를 만들어줘야 합니다. 단순한 픽셀 덩어리가 아니라 수정 가능한 벡터이자 정보가 생성되는 단계. 이 기술이 완성되는 순간 건축가는 모델링 노가다에서 해방될 겁니다. 수백 시간 걸리던 실시 설계의 도면화 작업이 클릭 한 번으로 끝나는 것이죠. 혼자서 일할 때 가장 무서운 게 뭘까요? 바로 실수하는 겁니다. 법규를 놓쳐서 인허가가 반려되거나 계단 높이를 잘못 계산해서 재시공하는 끔찍한 상황이죠. 대형 사무소는 이걸 막기 위해서 수많은 검토 직원을 둡니다. 그래서 두 번째로 필요한 기술은 실시간 법규 시뮬레이터입니다. 이 에이아이는 단순히 텍스트를 읽는 게 아닙니다. 내가 벽 하나를 긋는 순간 이 복도는 소방법상 일 점 이 미터가 되어야 합니다. 현재는 일 미터입니다. 라고 실시간으로 옆에서 잔소리를 해주는 에이아이 공무원이 필요합니다. 건축가가 창의력이 미쳐있을 때 에이아이가 차가운 이성으로 법적인 리스크를 영 퍼센트로 만들어주는 기술. 이게 있어야 비로소 일 인 건축가는 행정처리에 발목 잡히지 않고 오직 디자인에만 몰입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 세 번째 장벽은 엔지니어링입니다. 아무리 천재적인 일 인 건축가라도 구조 계산, 전기 배선, 소방 설비를 혼자 다 할 수는 없습니다. 그래서 보통 외주를 주죠. 하지만 미래의 에이아이는 자율 엔지니어링 기능을 갖출 것입니다. 내가 건물의 형태를 잡으면 에이아이가 중력을 계산해서 가장 효율적인 기둥 위치를 설정하고, 화장실 위치를 잡으면 배관 경로를 건물 틈새로 요리조리 피해서 최단 거리로 뚫어줄 겁니다. 마치 게임 시뮬레이션처럼 디자인이 바뀌면 구조와 설비가 살아있는 생물처럼 자동으로 최적화되는 기술. 이것이 실현되면 건축가는 수많은 협력사 소장님들과 통화하며 조율하는 에너지를 아껴 오직 공간의 본질을 만드는 데 쓸 수 있습니다. 이미지 to BIM으로 모델링을 자동화하고 에이아이 법규 검토로 리스크를 없애고 자율 엔지니어링으로 기술적 문제를 해결한다면 그때 건축가는 무엇을 하게 될까요? 그때는 더 이상 마우스를 쥐고 밤새 선을 긋는 오퍼레이터가 아닐 겁니다. 수십 개의 에이아이 에이전트들을 지휘하여 거대한 프로젝트를 이끌어가는 마에스트로가 될 것입니다. 일 인 유니콘 시대, 사무실의 크기가 실력을 증명하던 시대는 끝났습니다. 인스타그램의 초기 멤버들처럼 이제 얼마나 많은 에이아이 파트너를 능수능란하게 다루느냐가 당신이 동네 건축가로 남을지 세상을 바꾸는 유니콘이 될지를 결정할 것입니다. 여러분의 에이아이 파트너는 지금 준비되어 있습니까?